오늘은 바로바로 대망의 flex를 하는 날인데요. 제가 뭘 살지 너무 궁금하시죠? 500만 원. 오! 전동 킥보드, 자전거, 아니면 롤러스케이트, 힐리스, 네, 힐리스 뭐 신라호텔 가기, 구찌 신발 사고 딱 또 미국을 탁 가가지고 그래서 뉴욕 탁 보면서 이렇게 카드, 이것은 바로 굿걸 카드 GG. <laughs> 어떻게 해야 현명한 소비를 할 수 있는지 19살이기 때문에 그런 걸 잘 모릅니다.
고등 래퍼 상금 어떻게 썼어요?
그중에 600만 원은 정확히 제 작업실을 꾸리는 데에 썼고요. 나머지는 다 배달음식 먹는 데 썼을 거예요, 아마. 집히는 대로 사는 것이 저의 낙이기 때문에 그러므로 500만 원을 한 번에 써보자. 500만 원 팍 파사삭. 제가 일단 먼저 구매해보도록 할 건데요. 프로가 32만 9천 원입니다. 요거 두 개 하고 요거 두 개, 이거 6개, 요거를 3개, 4개로 해주세요.
네.
펜슬이 얼마였죠? 요거가 한 개 더, 얘가 3개가 더 있어요. 얘가 한 개 더 있습니다. 다 하면 이제 얼마인가요, 총?
484만.
84만 원. 84만 원. 근데 갑자기 패드를 보니까 패드를 사고 싶은 마음은 뭐 어떻게 해야 되나 하지 할까요? 이 친구 사면 이거랑 이것도 따로 사야 되는 거죠. 짜짜짜짜. 패드를 넣으면 총 가격 얼마가 되나요? 아, 저가 추가로 돈 내면 안 되나요? 이렇게 하겠습니다. 저는 flex 합니다. 감사합니다, 엠넷 선생님.
500만 원 flex 하셨어요?
했습니다. 했습니다.
어.
진짜?
뭐 샀어?
뭐 했어요?
저는 사실 선물 샀습니다. 어? 뭐야?
우리 거? 우리 거?
첫 번째 flex를 생각했을 때 제일 먼저 떠오른 게 선물. 굿걸 언니들에게 선물을 할 예정입니다. 여기 보시면 어마어마한 선물을 받고 좋아하실 선생님들의 표정이 기대가 됩니다. 뽑기를 준비를 했어요. 뽑기를 통해서 드릴 거예요. 경축 축하 축하. 저의 진심이 담긴 선물 뽑기 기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제 열어봐요. 열어주세요.
너무 큰 선물 주는 거 아니야?
프로입니다.
아이고.
아.
아니 이거 너무
골드입니다. 괜찮으신가요? 골드 색상입니다. 괜찮으신가요? 골드 색상이 괜찮으신가요?
아유, 뭐든지 뭐 고맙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니 이거 진짜 어머 너무 사과 싫어하는 사람 어딨어?
진짜 꿈도 못 꾸던 건데 어찌 이런 걸 살 생각을 했고 너무 으앙 좋다. <laughs>
완전 감동스.
고마워 영지야. 잘 쓸게.
영지한테 박수.
남의 돈 쓰는 재미가 아주 쏠쏠하고 꿀맛이었다. 맛있었다.